MACHINIST X99 PR9-H 마더보드 세트 키트는 강력한 성능과 안정성을 갖춘 제품입니다. LGA 2011년에서 3소켓과 Xeon E5 2650 V4 CPU가 탑재되어 있어 고사양 작업에 적합하며 DDR4 16GB 2133MHz 메모리로 쾌적한 멀티태스킹을 지원합니다. NVMe와 SATA를 모두 지원하는 M.2 슬롯으로 빠른 저장장치 연결이 가능하며 다양한 포트와 확장 슬롯이 있어 사용자 환경에 맞는 맞춤 구성이 가능합니다. USB 2.0 포트와 1Gbps 유선단을 기본 탑재해 안정적인 연결성을 제공하며 마이크로 ATX form factor로 다양한 케이스와 호환됩니다. 제품은 빠른 인식과 안정적인 동작이 강점이며 메인보드 배터리는 사용자가 별도 구매해 장착해야 합니다. 게임, 비디오 제작, 사무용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 실용적인 선택입니다. 레트로 비디오 게임 콘솔 무선 컨트롤러 X2 Plus GD10 Pro 4K 게임 스틱은 PS1, N64, DC 등 다양한 게임기를 emulate하여 즐길 수 있는 50개의 TV 에뮬레이터가 내장된 제품입니다. 3D HD 화질과 2.4G 무선 연결로 안정적인 플레이 환경을 제공합니다. 사용자들은 제품의 품질과 빠른 배송에 만족감을 표하며 작동이 원활하다는 긍정적인 평가를 전합니다. 영어, 한국어를 포함한 다국어 지원으로 누구나 쉽게 이용할 수 있어 추억의 명작 게임을 편리하게 즐기고 싶은 한국 사용자에게 적합한 제품입니다. 샤오미 Mijia H501 SE 헤어 드라이어는 강력한 1600W 풍력으로 빠르고 효율적인 모발 건조를 도와줍니다. 컴팩트한 크기와 접히지 않는 손잡이 설계로 사용과 보관이 편리하며 음이온 기능이 모발을 부드럽고 윤기 있게 관리해줍니다. 저소음 기술이 적용돼 조용한 환경에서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고 안정적인 전압 설계로 안전하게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정용으로 최적화된 이 제품은 강력한 성능과 세심한 기능을 통해 일상 헤어케어를 한층 더 편리하게 만들어줍니다.